3월 10일 월요일 대구의료원 국화원 서편 부지에서 통합외래진료센터 착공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센터는 990억 원을 투입해 지하 3층, 지상 6층, 연면적 1만 8천㎡ 규모로 건립되며 2027년 9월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코로나19 이후 공공의료기관의 역할 확대 필요성을 강조하며 대구의료원의 기능 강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구의료원은 경북대학교 병원과 협력해 필수 의료 분야 전문의를 충원하고 있으며 최첨단 장비를 도입해 뇌혈관센터의 진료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의 야간 진료를 확대하고 감염병 대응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전환형 격리병상도 추가 확충할 계획입니다.
대구의료원은 통합외래진료센터 건립으로 지역은 물론 전국 단위 공공의료기관 중에서도 가장 우수한 진료 환경을 구축하게 됨에 따라 대구 시민들에게 더욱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은 현재 경북대학교 병원 파견 의료진 확충으로 필수 의료 진료체계 강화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26년까지 68명의 전문의 확충을 목표로 의료 인력의 역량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우수 의료진 확충과 더불어 27년 통합외래진료센터 건립 이후에는 우리 대구의료원은 명실상부 지역 공공의료의 중심축으로서 그 역할을 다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통합외래진료센터 구축과 동시에 기존의 병동 환경도 전면 리모델링 되어지게 되므로 대구 시민들께는 환자 중심의 효율적이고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함과 동시에 신종 감염병 등의 발생 시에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되므로 본래의 설립 목적인 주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우리의 역할을 다해 나갈 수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저와 우리 전 직원은 지역 거점 공공병원으로서 우리 대구의료원이 대구 시민들의 건강 버팀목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긴 공사기간 안전과 주민 피해, 의료원 이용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항상 살펴서 2027년에는 그동안 그려왔던 청사진을 완성해 놓겠습니다.
정말 의사분들, 간호사분들, 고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수술하러 들어가면 12시간 동안 서서 집도하는 것도 내가 드라마상에서 숱하게 봤어요. 저런 분들한테 우리가 대접을 박하게 해줘서 되겠나. 그래가지고 산하기관 전체를 연봉을 다 한선으로 다 묶었습니다. 1억 2천 이상은 절대 주지 않는다. 그런데도 산하기관장 하려고 응시 많이 해요. 그러나 의료원장님을 비롯한 의료원의 식구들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대구의료원이 정말로 대구 경북 지역의 공공의료의 중심이 되고 또 경북대학병원 못지않는 그런 최상급의 시설과 그리고 의료진으로 대구 시민과 우리 경북도민들에게 봉사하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런 생각으로 저희들은 오늘 기쁘게 착공식을 하려고 합니다. 이 착공식을 하는데 우리 또 대구 의회 의장님이 돈 안 깎고 예산 제대로 편성해 줘서 감사합니다.
시민을 위한 의료 안전망을 통큰 지원으로 결정해 주신 홍준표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응원 나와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시의회에서도 시의원님들께서 문복위원이죠. 이 소관이 문복위원들 다 나오셨습니다. 우리 문복위원회의 박창석 문복위원장님, 그리고 이재숙 부위원장님, 하병문 의원님, 김재우 의원님, 정일균 의원님, 그리고 하중환 운영위원장님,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첨단 의료시설을 갖춘 대구의료원 통합외래진료센터 설립은 시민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의료 안전망을 강화하는 일이자 공공의료의 미래를 위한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분산된 시설을 한 곳에 모아 응급 의료 서비스의 효율을 높이는 효과도 아주 클 것입니다. 선진 시스템에 우수한 의료진까지 더해져 앞으로 대구가 공공의료 모범도시로 거듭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시의회에서도 탄탄한 공공의료 체제 구축과 대구의료원의 발전을 위한 사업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통합 외래진료센터의 착공을 축하드리며 공사가 안전하게 순조롭게 진행되어 대구의료원이 새로운 지평을 함께 열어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대구의료원 기능 강화는 시민들의 건강한 생활을 책임지기 위한 것이라며 더욱 사랑받는 공공의료기관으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